장민호. 트로트 신사에서 대세 엔터테이너로 남자 트로트 스타 랭킹 3위. 요즘 대한민국의 음악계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트로트 열풍으로 뜨겁습니다. 그 중심에는 세련된 매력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대중을 사로잡은 장민호가 있습니다. 트로트 신사라는 애칭을 얻으며 사랑받아온 그가 이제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무대를 장악하며 대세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과연 장민호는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그리고 그가 남자 트로트 스타 랭킹 3위에 오르기까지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함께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살펴보며 장민호의 매력과 성공의 열쇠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스타랭크 스타트롯 남성 부문 3위에 오른 가수 장민호. 2024년 1월 5일 서울. 가수 장민호가 스타랭크 스타트롯 남성 부문에서 당당히 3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지지를 받았다. 장민호는 지난 12월 26일 오후 3시부터 1월 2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된 제177회 스타랭크 스타트롯 남성 부문 투표에서 총 67.689표를 획득하며 3위에 올랐다. 이번 투표 결과는 팬들의 직접 참여로 이루어졌으며 장민호의 꾸준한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경쟁자들의 투표 결과와 순위. 이번 투표에서는 영탁이 92.186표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1위를 유지했다. 이어서 이찬원이 84.682표로 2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팬덤을 과시했다. 장민호는 3위에 올랐고 뒤이어 박서진이 52.508표로 4위를, 임영웅이 3.953표로 5위를 기록하며 치열한 순위 경쟁을 보여줬다. 이들의 순위는 트로트 가수들 사이의 뜨거운 인기를 반영하며 각 아티스트의 영향력을 확인하는 자리였다. 장민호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활발한 공연 활동으로 팬들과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지난 12월 27일부터 29일까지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2024 장민호 Good Times, Time Travel, Good Times, Time Travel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개최하며 많은 팬들의 발길을 이끌었다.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전주, 대전, 대구, 부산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콘서트를 진행하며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장민호의 공연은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시간 여행을 테마로 구성되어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과 감동을 선사했다. 장민호는 무대에서 다양한 히트곡을 열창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스타랭크는 팬들이 직접 참여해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의 순위를 결정하는 인기 투표 시스템이다. 이를 통해 가수들의 인지도와 팬덤의 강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순위에 따라 다양한 특전이 주어진다. 특히 스타랭크에서 4주 연속 1위를 차지한 스타는 대형 옥외 전광판 광고에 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이는 팬들에게 자신이 사랑하는 스타를 널리 알릴 수 있는 특별한 기회로 팬들의 자부심과 결속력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스타의 광고 영상은 팬들의 제안에 따라 제작될 수 있으며 팬들은 이를 통해 스타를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홍보할 수 있다. 이러한 시스템은 스타와 팬들 간의 상호작용을 강화하는 동시에 가수들의 지속적인 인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장민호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폭넓은 팬층을 형성해왔다. 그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음악 스타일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어필하며 인기를 끌고 있다. 장민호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그의 공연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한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SNS와 팬카페를 통해 꾸준히 팬들과 교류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고 그의 인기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트로트 장르가 최근 다시 주목받으면서 장민호와 같은 가수들은 트로트의 현대적 변화를 이끄는 선두주자로 자리 잡고 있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섞은 무대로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장민호는 트로트의 매력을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전달하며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의 부흥을 이끄는 중요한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장민호는 앞으로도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만날 예정이며 새로운 음반 발매와 방송 활동도 준비하고 있다. 그의 다방면에서의 활동은 팬들에게 지속적인 즐거움과 기대를 선사할 것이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무대는 항상 따뜻한 감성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으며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고 있다.
스타랭크 스타트롯 남성 부문 3위를 차지한 장민호는 뛰어난 가창력과 진심 어린 소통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인기와 성공은 트로트 음악의 새 시대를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하고 있다. 장민호의 전국 투어 콘서트와 팬들의 지지로 그는 더욱 성장할 것이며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스타랭크 시스템을 통해 팬들의 사랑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장민호의 활약은 앞으로도 지속될 전망이다. 스타랭크에 참여한 팬들은 장민호를 향한 사랑과 응원을 아낌없이 보내며 그가 더욱 큰 무대에서 빛나기를 바라고 있다. 앞으로의 공연과 활동에서 새로운 기록을 세울 장민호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 향후 계획과 기대감. 장민호는 앞으로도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이번 전국 투어 이후 새로운 앨범 발매와 TV 출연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그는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새 앨범에서 더욱 깊이 있는 음악과 새로운 시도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이를 통해 음악적 성숙도를 한 단계 더 높이고 팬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전달할 것이다. 또한 그는 해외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글로벌 무대로의 도약도 준비하고 있다. K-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가 기획 중이며 해외 공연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장민호의 성공을 향한 끝없는 여정. 장민호는 지금까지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발전해 나가고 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항상 진심을 담고 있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욱 열심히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다루었으면 하는 인물이나 주제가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소중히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